요즘 경기 침체로 다들 힘들어 하시는데 이 영상만 보신다면 1년에 최소 몇십만 원은 아끼실 수 있습니다. 차를 가지고 있다면 누구나 세차를 하게 되는데요. 세차 그런 거 왜 하냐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, 그럼 샤워는 왜 합니까? 어떤 방법으로 세차를 했을 때 돈을 아낄 수 있을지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손세차입니다. 손세차는 요즘 3만원에서 5만원 정도 하는데요. 이걸 한 달에 한 번 한다고 가정했을 때 1년에 대략 40에서 50만원 정도 소요가 됩니다. 다음은 요즘 많이들 하시는 아파트 월세차입니다. 한 달 관리 기준으로 5만원에서 7만원 정도 하는데 1년에 대략 70만원 정도 비용이 듭니다. 마지막으로 셀프 세차입니다. 셀프 세차는 처음 세차용품을 구매하시는 비용을 10만원 내외라고 봤을 때 그 비용을 포함하더라도 한 번 할 때마다 만원에서 2만원 정도로 한 달에 한 번이면 1년에 30만원 정도 밖에 안 됩니다. 추가적으로 셀프 세차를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생기는 스크래치나 타이어의 마모 상태 등 내 차의 상태를 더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어서 차량 관리에 엄청난 도움이 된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세차를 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